그 정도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. 일어나서 브라보 했어야죠. 네. 네. 세상 사람들은 밖에서 노래방 가서 막 신나게 논다고 하는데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장구 치면서 소고 치면서 다윗이 노래한 것처럼 우리 이 풍요롭게 천국잔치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네, 오늘도 저희들도 너무 행복했고요. 우리 멋쟁이 장상훈 목사님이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렇게 멋진 줄 몰랐어요. 네, 이렇게 우리가 준비하고 또 준비할 수 있도록 늘 이런 자리 만들어 주시고 그 깊은 사랑에 늘 감사하고요. 카네기 홀보다 더 여러분들이 카네기 홀을 못 가니까 배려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쪽으로 모셔왔습니다. 네, 네. 오늘도 너무나 최고의 멋진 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